이제 출장 가서 막 사람들 그 뭐죠? 행사 하면은 이런 그 기분이 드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, 근데 근데 이게 좀 어쩔 수 없는 게 있어요. 이게 공공기관 분들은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있는 게, 그렇다고 해서 이 높은 분들이 하잖아요. 그럼 그것도 이상해요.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높은 분들이 하면은 저 사람 왜 저래 이런 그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, 그러니까 높은 분들이 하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남의 일 빼앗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높은 분들도 어느 정도는 그 직급을 고려해가지고 해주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 일부러 그러니까 자기가 막 최고의 사람으로 해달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의 없고, 왜냐하면 높은 분들은 또 자기 급수에 맞는 그 밖에 사회 생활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 위치를 어느 정도 알거든요. 그러니까 고만고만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자기 조직 내에서 뭐 하는, 어떻게 보면은 그냥 어쩔 수 없는 관행으로 하는 거지 일부러 감정을 실어서 하는 거 아닌데, 솔직히 이제 제가 볼 때는 그 어떻게 보면은 공무 공공기관 조직 내에서 사람들끼리 이제 충돌이 생기는 이유가 충돌이 생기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뭐 뭘까요? 서로에 대한 오해가 되게 심한 것 같긴 해요. 제가 늘 봐- 지켜봐도 굳이 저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공공기관 자체가 약간 손해, 소, 자기가 손해를 본다는 약간 이런 의식이 많아요. 자기가 손해를 본다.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이제 뭐든지 자기가 약간 손해를 본다는 그 생각이 있어서, 그러니까 자기가 막 손해 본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좀 이상한 생각이긴 한데 이런 생각이 많아서 좀 이렇게 과장되게 맨날 퍼지는 게 아닌가. 실제로 보면 별거 아니거든요. 옆에서 보면. 사기업이라고 의전이 없는 거 아니지만 법원에 문 앞에 서서 기다리고 식당 맨날 일찍 가서 음식 나온지 보고 그만뒀다. 그래도 큰 도움이 됐다. 그러니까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을 산 거라고 생각해라. 그러니까 이런 거를 그냥 솔직히 말하면 소일거리인데, 이 소일거리를 중요시하는 그 공공기관의 문화 때문에 요즘 공무원 혹은 공공기관의 지원율이 급락한 건 있죠. 뭐 약간 가치관의 차이가 뭐 충돌하고 있다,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.